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샬롬! 아가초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짠! 자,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렇게 또 주일이 돌아왔습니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친구들, 사순절 기간 잘 보내고 있나요? 우리 이 기간 동안 예수님을 보다 더 깊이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7일 주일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34절입니다. 가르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33절에서 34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면에 있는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죠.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아멘. 몇 년 전에 통계청에서 초등학생들이 주로 어떤 문제로 상담을 받는지 조사를 했어요. 5위는 공부와 진로, 4위는 성격, 3위는 스트레스 혹은 정신건강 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1, 2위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2위는 컴퓨터와 인터넷 사용, 1위는 대인관계, 다시 말하면 인간관계였습니다.
초등학생 10명 중 1명은 인터넷과 게임하는 문제를, 10명 중 4명은 친구나 부모님과의 관계 등을 고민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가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크고 작은 걱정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고민이나 걱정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혹시 저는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아요 라고 하는 친구 있나요? 그 비결 좀 알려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걱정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우리가 가진 걱정이나 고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스라엘이에요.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같이 걱정이 가득한 표정이에요. 사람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즘 돈 벌기가 어려워서 식구들이 제대로 밥을 못 먹고 있어. 오늘 저녁 식사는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야. 그러게 말이야. 날은 점점 추워지는데 두꺼운 옷이라도 있어야 할 텐데. 그것도 걱정이야. 나는 당장 살 집을 찾아야 해. 집주인이 나가라고 해서 쫓겨날 판이야. 보아하니 사람들이 저마다 걱정거리, 고민이 있는 것 같죠? 먹고 사는 문제, 입는 문제, 사는 문제, 그런 문제로 고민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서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나아왔어요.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볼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생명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자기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생명이 음식보다 소중하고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 가지로 걱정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26절을 볼게요. 공중에 나는 새들을 보아라. 씨를 뿌리지도 거두지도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지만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서 먹이신다. 너희는 새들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새들은 스스로 씨를 뿌리지 않아요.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아요. 그런데 새들은 어떻게 살 수 있는 걸까요? 하나님이 먹이시니까 살아갈 수 있어요. 하물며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너무 좋았던 사람은, 하나님이 보기에 아주 귀한 사람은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실까요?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를 돌봐주세요. 예수님이 이후에도 백합화와 들풀을 예로 드시면서 계속 설명해 주세요. 걱정하지 말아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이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예수님으로부터 배울 수 있어요. 예수님은 주변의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흔히 쉽게 지나치기 쉬운 들풀, 새, 꽃들을 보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반대로 사람들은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을 두고서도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어요. 여전히 자신의 걱정만 해요. 친구들, 이영표라고 하는 축구 선수를 알고 있나요? 이영표 선수가 사과 하나를 보면서 이렇게 고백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사과가 내 앞에 오기까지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씨를 뿌리시고 비를 내리시고 햇빛을 주셨다. 또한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사과가 나에게 올 수 있도록 하여 주셨다. 이영표 선수는 사과 하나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주변에 지나치기 쉬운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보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예 걱정을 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걸까요? 우리의 걱정을 하찮게 여기고 계시나요? 절대 아니에요. 오해하면 안 돼요. 예수님은 알고 계세요. 사람은 음식을 먹어야만 살 수 있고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당연히 돈이 필요하고 자기 위해서는 집이 필요하고 생활하기 위해서는 옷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의 걱정을 안다. 그러나 주변을 한번 둘러봐라. 바쁜 생활을 잠시 멈추고 주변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봐라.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바란다. 너희들이 입고 있는 옷, 먹고 있는 음식, 주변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만들어주신 것이다. 하나님은 너희를 아주 귀하게 생각하신단다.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신다. 걱정을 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봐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이죠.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2절을 볼게요. 그러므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이방 사람들이나 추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이 말씀은 우리의 걱정과 고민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세세하게 알고 계신다는 의미로 봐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대신 우리가 구해야 할 다른 것을 알려주셨어요. 그 내용이 오늘 본문 33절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구하라고 하셨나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자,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뭘까요? 하나님의 의는 또 뭐예요? 우리는 매번 예배 마지막 시간에 주기도문을 외우고 있어요. 주기도문 중에 이런 말이 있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란 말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을 말해요. 오늘 공과 교재에 좋은 읽을 거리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해요. 의료 선교선 구원호의 승무원들이라는 내용이에요. 구원호의 하루는 아침 6시에 배에 시동을 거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저녁 10시에 엔진 시동을 끄고 취침에 들기까지 온종일 낙도와 그곳 주민들을 찾아 사랑의 복음을 전합니다. 1988년부터 구원호를 지휘해온 선장 김정업 집사님은 올해도 그들과 만날 일에 가슴이 설렙니다. 김정업 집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부에서도 손을 못 대는 의료 사각지대가 도처에 있습니다. 한 섬에 단 두 가구가 살기도 하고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문명의 혜택을 못 보는 그런 곳에 사랑의 손길을 펼치는 일을 힘들면서도 동시에 얼마나 보람이 있는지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모를 겁니다. 구원호의 기관장 및 승무원들은 많지 않은 봉급을 쪼개서 공동으로 적금을 붓고 그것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승무원인 박종일 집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섬기고 나누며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라는 것이 무엇인지 구원호 생활을 통해 깊이 배우고 있습니다. 새해 소망이요? 그저 바라기는 주님이 좋은 날씨를 주셔서 저희 임무를 차질 없이 완수하는 것이지요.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마실지를 걱정하기보다 무엇을 먹고 입고 마실지를 걱정하는 사람들을 섬기는 구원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낙도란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섬을 말해요. 구원호의 목표는 아주 단순해요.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섬에 가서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멀리 떨어진 사람들과 나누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게 노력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죽음 이후에 가는 것도 맞지만, 죽음 이후에 가는 천국도 맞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친구들이 구원호의 승무원들처럼 주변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돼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완성되기 위해서는 친구들의 사랑이 꼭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는 예수님의 명령은 다시 말하면 너희는 먼저 너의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해 주라 는 명령으로 볼 수가 있겠어요. 분명 우리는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를 걱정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분명 우리를 채워주세요. 우리의 필요를 알고 계세요. 잊지 말아요. 우리를 아주 귀중하게 여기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이 우리도 주변 사람들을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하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여러분이 살아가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귀하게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가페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데 앞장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마실지를 고민하기보다 사랑으로 사람들을 도와주며 복음을 전하는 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아가페 초등부 주일 예배에 나온 친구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모든 친구들의 얼굴을 하루빨리 보고 싶어요. 시간이 되면 줌에서 같이 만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후에 누구누구누구 예배드렸습니다 라고 카톡을 보내주세요. 출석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줌으로 들어온 친구들은 선생님들이 출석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지 않아 예배 영상을 본 친구들만 카톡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11시에 줌에서 예배를 드린 후 반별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죠? 전도사님이랑 선생님들이 부모님께 그날 그날 말씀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루에 잠깐 시간 내서 말씀을 부모님과 같이 읽어보면 좋겠어요. 월요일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15절, 화요일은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수요일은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 목요일은 누가복음 15장 4절에서 7절, 금요일은 누가복음 15장 8절에서 10절, 토요일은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이렇게 2021년 3월 7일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 동안만이라도 꼭 말씀을 읽어보도록 해요. 그럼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학교 수업 재미있게 듣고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 싱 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 싱 싱.